소중한 그래픽카드 사는 데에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결백합니다. 저는 즐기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찌바라기들에게 욕을 해서 마음이 찢어졌습니다. 그치만 이건 행복일기니까 일단 행복했다고 쓸게요. <laughs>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니? <laughs> 아이, 별로요. <laughs> 감상문? 아, 금수괴물. <laughs> 이건 뭐 행복 얘기가 아니라 금수 얘기잖아. <laughs> 아니, 좀 지나나 싶으면은 1,000원 고맙습니다. 막 이지랄. <laughs> 오늘 쓴 거? 오늘 쓴 거는 좀 다르겠지? 약간 좀 개선된 게 있겠지? <laughs> 오늘 쓴 건 좀 다를 거야. 응. <laughs> 아, 1번. 아, 1번부터 금수 행동. 아. <laughs> 아, 씨발. 아, 미친 새끼야. 아, 아니야. 1번은 그래도, 감사함을 전해야죠. 후원해주셨으니까. 이 정도는 1번은 할만하자. 한 번 할만하잖아.